지금 제가 추천서를 적어야 되는 상황이라 추천서를 어떻게 적으면 좋을까 해서 문건을 좀 찾아봤는데 이런 문건이 있어요. Advice for Letter Writers: How to Write a Winning Nomination Letter. 이런 문건이 있어요. 그래서 이 문건을 한번 살펴보면서 물론 뭐 이대로 다 적을 수 없겠지만 좀 ideal하게 적는다면 어떠한 내용들을 적으면 좋을까 하는 걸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. 여기 읽어보니까 첫 번째로 tell a story라는 말이 있어요. Nomination letter, 여기는 이제 뭐 reference 어디 어떤 중요한 자리에 nomination 하는 것 같은데 뭐 reference letter 비슷한 거죠. 여하튼 이거는 내러티브다, 이야기를 해라. 이야기식으로 쓰라는 거예요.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그냥 이 사람이 했던 일을 쭉 나열만 하는 거를 넘어서서 그거를 어떻게 잘 조합해 가지고 어떤 스토리로 만들어낼지를 한번 잘 한번 생각해봐라 이런 거예요. 그 쓰는 사람한테 물어보는 거죠. 어떤 스토리를 쓰기를 원하냐. 그래서 그 스토리를 어떻게 가장 잘 말할 수 있느냐. 뭐 이런 거죠. 그래서 어떤 주제를 어떤 아이디어를 말하고 싶으냐. 뭐 그런 걸 이제 물어봅니다. 그런데 여기 이제 이런 말이 있어요. 그 어떤 applicant에 대한 시간 순서대로 쭉 적기만 하면 결국 그 applicant의 potential 이거를 fully 나타낼 수 없다는 거죠. 이건 별로 좋지 않다. 그래서 여하튼 요거에서 중요한 거는 tell a story. 그 이야기식으로 잘 적어라. 이런 겁니다. 그 다음에 두 번째로 보니까 impact, impact, impact 이런 말이 있어요. 이 추천받는 사람의 임팩트가 뭐냐, 그리고 future impact가 뭐냐, 그걸 잘 적어라. 그러니까 그 사람의 potential에 대해서 잘 생각을 해서 잘 적어라. 그 다음에 다른 사람들에게 어떤 영향을 미쳤는지 이런 것을 잘 적어라. 뭐 이런 얘기였습니다. 그럼 이건 뭐 당연한 얘기 같고, 그 다음에 이게 중요한 것 같아요. Note differences. Committee, 즉 이 selection committee 입장에서는 이 후보자가 얼마나 다른 사람들에 비해서 차별성이 있는지 그걸 알고 싶겠죠. 그래서 그냥 productivity, 실적만 가지고는 충분하지 않고 이 후보자가 왜 받아야 되는지, 왜 nomination 돼야 되는지 그거에 대해서 다른 후보자들, 다른 potential 후보자들에 비해서 뭐가 다른지 이런 것들을 잘 말을 해주어야 유리하다. 뭐 이런 거겠죠. 그것도 중요한 얘기 같고요. 그 다음에 보면 measurable impacts라는 얘기가 있어요. 이런 임팩트, 이게 impact, impact, impact 얘기가 있는데 이런 임팩트에 대해서 얘기를 하려면 어떤 양적으로 얘기를 해라. 그냥 이 사람 우수하다, 뭐 너무 많이 했다 이런 게 아니라 어떤 정확한 숫자를 가지고 하라는 것 같아요. 조심해야 될 게 그냥 publication이 막 쭉쭉쭉쭉 리스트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다. 그러면 별로 좋지 않다는 거예요. 좀 종합해서 숫자를 좀 말을 해줘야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여기 보면 예를 들어서 이런 말이 있어요. However, you might highlight articles that have won awards. 그러니까 중요한 article에 대해서, 논문에 대해서 하이라이트 한다든지, 뭐 어떤 좋은 저널에 나온 거를 말을 한다든지, 아니면 citation index가 어떻게 되고 뭐 이런 거, 뭐 H index라든지 뭐 이런 거, 전체 논문 개수가 어떻게 되고 뭐 이런 거를 좀 정량적으로 말을 하면 좋지 않겠냐 그런 얘기입니다. 그래서 이거는 새겨들어야 될 것 같아요. 정량적인 거 중요하다.
그 다음에 이것도 중요해요. 이거는 항상 그 글을 읽는 사람 입장에서 생각해라. 그래서 know your audience. 이 추천서를 읽는 사람들이 누군지 이런 거를 잘 생각해라. 그죠? 근데 지금 내가 써야 되는 추천서를 읽는 사람이 누군지 모르겠어요. 아마 뭐 그 연구소에 관련된 사람들이겠죠. 어느 정도 연구에 대해서 잘 알고 있는 사람들이다. 뭐 그렇게 추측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여하튼 요거는 제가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고, 그 다음에 이런 말이 있어요. Review website. 그러니까 결국 이 뭐 상이나 아니면 이런 뭐 승진 관련된 fellowship 관련된 그 criteria가 뭔지를 한번 잘 살펴봐라. 이런 거죠. 그래서 아까 제가 살펴봤잖아요. 그래서 처음 나한테 이 추천서를 써달라고 요청한 사람이 보내준 이메일에서 이 fellowship이 어떤 건지, 어떤 사람들이 받는지, 뭐가 중요한지 이런 criteria가 있었죠. 그래서 그런 거를 살펴봐라. 근데 아까 제가 살펴봤죠. 이거는 제가 뭐 이거 읽지도 않았지만 잘 한 것 같습니다, 이미. 그 다음에 avoid repetition and lists. 그래서 어차피 CV는 따로 보낼 거기 때문에 굳이 CV에 있는 내용을 그대로 그냥 리스트를 내용을 채우기 위해서 그냥 그대로 적는 건 별로 좋지 않다는 거죠. 그거보다는 그 중에 있는 일들이 왜 중요한지 뭐 이런 것들, 그런 publication이 왜 중요한지 이런 것들을 잘 묘사를 하는 게 중요하지 그냥 리스트만 하지 말라는 거예요. 그 다음에 또 중요한 게 provide examples. 그러니까 어떤 예를 들어라. 그냥 broad하게 뭐 이 사람 잘한다 이런 게 아니라 어떤 specific한 example들을 들어주는 게 좋다 하는 거예요. 이런 것도 중요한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demonstrate well-roundedness 거죠. 그러니까 그 연구 실적뿐만 아니라 어떤 인성에 대해서, 그죠? 어떤 좀 뭐 인성보다는 여하튼 여기 multiple aspects, 그러니까 어떤 한 연구 실적에 대해서만 얘기하지 말고 좀 여러 가지 다른 aspect들도 잘 얘기를 해라 뭐 이런 거예요. 물론 지금 이 문건, 이 Advice for Letter Writers 이 문건은 지금 이 fellowship, Distinguished Fellowship을 위해서 추천서를 쓰는 사람들을 위해서 쓰여진 건 아니에요. 좀 다른 목적으로 쓰여진 거예요. 근데 저는 이제 이거를 참고를 하려고 하는 겁니다. 그러니까 약간 뭐 이게 100% 이걸 다 해야 되는 건 아닌 거죠. 하지만 어느 정도 추천서를 쓸 때 도움이 될 것 같아서 지금 이 문구를 지금 제가 읽고 있는 겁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이런 말이 있어요. Highlight scholars impact on larger community. 더 큰 커뮤니티에 어떤 임팩트를 끼쳤는지, 뭐 리더십을 발휘했는지 뭐 이런 것들을 적어라 뭐 이런 거예요. 그래서 이런 것들을 고려를 해서 추천서 작성할 때 생각을 하면 좋겠죠. 뭐 이거를 ideally 다 고려하면 좋겠지만 다 고려할 수는 없고, 여하튼 여기에서 몇 가지 제가 그냥 고려하려고 하는 게 어떤 스토리라인을 꾸며서 해야 되고 임팩트를 잘 설명을 해야 되고, 그 다음에 어떤 다른 과학자들과의 어떤 비교 이런 걸 좀 해야 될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어떤 measurable impact, 그러니까 어떤 숫자를 정확하게 좀 고려를 해야 될 것 같고요. 그러니까 약간의 서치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이 사람의 어떤 publication이라든지 이런 것들을, H index라든지 뭐 실제로 citation 얼마나 됐는지 이런 것들을.
그 다음에 그 criteria를 리뷰하는 거는 제가 이미 했었고, 그 다음에 이미 CV에 나올 만한 내용들 그대로 카피해가지고 리스트 하지를 마라. 이건 당연한 거고, 그 다음에 어떤 specific한 예를 좀 들어라. 그런 거는 제가 해야 될 것 같아요. specific한 예를, 예를 들어서 뭐 대표 논문 같은 거를 하나를 잘 설명한다든지 그런 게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그 다음에 이거는 이제 large community에서의 하이라이트를 하라고 했는데, 뭐, 그 사람의 어떤 학회에서의 명성이라든지 학회의 어떤 세션 구성 실적이라든지 뭐 그런 것들을 좀 강조하면 될 것 같아요. 이런 것들을 한번 살펴봤습니다. 그래서 여기 나와 있는 이런 내용들을 참고를 하면 뭐 다른 종류의 추천서를 쓸 때도 충분히 도움이 될 수가 있겠죠.